사과하셨고, 그리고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 이렇게 다짐하셨습니다. 그러셨죠?
네.
그러셨죠?
네.
2003년에 정리해고를 절규하던 노동자들의 그 외침을 좀 주의 깊게 들었더라면 그 두 사람 안 죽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 두 사람 장례식에서 조사를 읽은 사람이 아까 보셨죠? 누구였는지 아십니까? 그 조사 읽은 여성 있죠?
아, 그때 제가 안경을 벗고 있어서 화면을 정확하게 못 봤습니다.
김진숙 씨입니다. 한진의 해고 노동자고 민노총의 지도위원입니다. 그런데 증인은 지금 85호 크레인에서 225일째 정리해고를 철회하라고 절규하고 있는 김진숙 씨가 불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자연법의 이치로 보면 죽음의 궁지에 몰린 노동자를 살리기 위해서 외치고 있는 김진숙 씨의 행동은 정당한 것입니다. 또 이 시대 양심을 가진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 자신의 목숨이라도 던져서 힘없고 돈 없고 백 없고 잘려나간 노동자들을 위해서 저 35m 높이 골리앗 크레인 쇠 십자가, 철 십자가에 매달려서 그 고통받는 사람들의 그 심정을 대변하고 있는 김진숙 씨, 시대의 양심이라고 봅니다. 이 사람 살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사람 살리고 죽이는 것은 조남호 회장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요구가 뭡니까? 너무나 단순합니다. 다시 직장에 다니게 해달라는 겁니다. 이 사람 살려주십시오. 김진숙 지도위원, 직접 한번 우리 조남호 회장 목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예, 예.
예, 말씀하세요. 김진숙 지도위원, 지금 조남호 회장이 앞에 있습니다.
제가 이 크레인에서 225일을 보내는 것보다 더 절망했던 게
요것만 듣고 합시다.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자, 잠깐, 예.
참고인으로 불렀잖아요.
예. 아, 조용하세요.
참고인으로. 직접 들어보세요.
조용하세요. 조용하세요.
지금 저 여당 의원들이 방해하고 있는데 그냥 계속 좀 들리시죠?
자, 아, 조용하세요.
여보세요? 들리시죠? 좀 기다리세요. 정돈되면 다시 말씀하십시오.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니까 방해하지 마세요. 예. 말씀하십시오.
자, 아니,
큰 소리로 말씀해 주세요.
예, 제가 이들에 의해서 225일을 보내는 것보다 더
오디오 좀
조금 아니, 조금 중단하시고요.
절망적인 게 대장님이 박창수, 박태규 그 사람들을 모른다고 했던 사실입니다.
조금 중단하시고요.
저와 박창수는 입사 동기였고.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들어보시면 될 거 아니에요.
자, 그것 좀 중단하시고요.
지금 내려올 수 없는 상황 아닙니까? 잠깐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아니.
자, 말씀하세요.
정동영 의원님. 소리치지 마세요. 아이.
자, 그러면 조금 있다가 다시 연결하도록 하지요.
자, 정동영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잠깐만요. 잠깐 기다리세요.
정동영 의원님. 신문하십시오. 신문하세요.
좀 기다리세요. 예.
신문하세요.
자, 우리 한나라당 의원님들. 자, 이번 사태는 조남호 회장이 정리해고를 했고, 들어보세요. 조남호 회장이 정리해고를 했고, 그리고 이 정리해고가 부당하다고 여기에 맞서서 목숨을 걸고 지금 85호 크레인에 올라가서 노동자들의 아픔과 고통을 지금 대변하고 있는 사람이 김진숙 씨입니다. 왜 김진숙 씨를 그렇게 두려워하세요?
자,
뭐가 그렇게 두려워합니까?
이거 지금 회의 진행을, 신문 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뭐가 그렇게 무서워요? 들어보란 말이에요. 들어봐.
자,
한나라당 뭐가 그렇게 두려운 거야? 왜 뭐가 두려워?
잠시 정회를 선포합니다.
김진숙 씨가 그렇게 두려운가?
자기야, 뭘 이렇게 많이 시켜?
아유, 다 못 먹으면.